뇌가 젊어지는 5분 루틴. 이건 의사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도 오늘부터 할 수 있습니다. 약도 돈도 필요 없습니다. 단 5분이면 뇌의 시계를 거꾸로 돌릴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적 있으신가요? 냉장고 문 열고 왜 열었는지 잊는다. 이름이 입안에서만 맴돈다. 며칠 전 일도 흐릿하게 느껴진다. 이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뇌가 말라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마른 스펀지는 물을 흡수하지 못하듯 수분과 혈류가 부족한 뇌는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루틴 하나면 당신의 뇌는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치매나 뇌졸중으로 병원에 입원하면 한 달 간병비 200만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아침 5분만 투자하면 그 돈을 평생 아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투자한 만큼 이자를 주는 건강예금 통장이에요. 지금 이 5분이 나중에 병원비 수백만 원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커피 한 잔으로 머리를 깨운다고 믿죠. 하지만 공복 커피는 뇌혈류를 30% 줄여서 산소 공급을 막습니다. 머리는 깨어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산소 부족 상태로 버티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오후 피로감, 집중력 저하의 진짜 원인이에요. 이제 커피 대신 뇌를 진짜로 깨우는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가성비 기적 5분 루틴 공개. 첫 번째, 찬물 한 모금. 뇌혈관을 자극해서 순환을 시작시킵니다. 두 번째, 미지근한 물 한 컵. 밤새 마른 뇌의 수분을 채워줍니다. 세 번째, 사과 한 조각. 껍질 속 퀘르세틴이 산소 흡수를 도와 기억력을 높입니다. 마지막 깊은 숨 3번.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전두엽이 활성화됩니다. 이 4단계 루틴 돈 한 푼 안 들지만 뇌의 피로를 80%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은 수분이 부족할 때 인지 기능이 최대 20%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규슈대 연구에선 사과를 꾸준히 섭취한 노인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17% 높은 점수를 보였어요. 즉 고가의 영양제보다 수분과 천연 항산화제가 훨씬 효과적이라는 뜻이죠. 이건 단순한 건강 습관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를 지키는 하루 0원의 투자예요. 그리고 그 습관은 당신 가족의 노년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해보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노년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당신의 건강을 불려드립니다.